아! 화화! 깨네. 그 친구네.
음.
누구? 아,
기분상
근데 저 친구도 제라오라 안 했는데?
이 친구, 근데 저 친구는 스파크랑 그걸 찍어야지 무섭지. 전판에 볼테랑 반전 찍으니까 안 무서웠어.
워낙에 패션을 못 꾸미다 보니까 역행지도 몰랐대.
응?
이건 캐릭터가 역행지도 몰랐대. 워낙에 못 꾸며가지고.
먹고 오자.
네.
이거 잡자, 이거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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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니야, 넣고 딜 넣을 거 어차피 체력 사는데.
잡아, 잡아, 잡아. 비티 아니야?
저 뺨.
비티 아니야?
저 꼴 써듬 이번에.
잡자, 이거.
제가 죽겠는데?
아니라 잡아줘야 되는데? 손해를 많이 봤네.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라.
아이 참나. 이거 볼게요. 패. 패 아래쪽.
보자, 이거.
아!
나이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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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보자, 아래.
아래쪽 정글 왔어요.
최선을 다했는데.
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정글이? 너무 아닌가? 너무 과감한.
알아서 하겠지.
오.
파이어로 저거 전설 스킨이에요. 홀로그램 스킨이. 제일 좋은 거.
이거 비킨 포기할게요. 제 체력이 없어서 이거 먹고 갈게요.
응. 이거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바로 가요.
뭐야, 죽었네?
가영.
이거요.
넣으세요.
불쌍한 저라와.
가운데 비킨 먹고. 아래 저런 거 뺏어 먹으러 가. 그래? 나이스. 넣으러 가.
둘, 셋. 배 다이브 하자.
넣으면 돼. 넣으면, 아니, 다이브 하지 마.
오케이.
넣어. 그냥 20초까지 먹이다가 하면 돼, 또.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해도 돼.
이게 들어와?
이거 먹을게.
저라와 어디가? 도와줘!
보자, 이거 잡자. 이거 초기화 못 풀거든?
아, 이거 타이밍.
나이스.
다행이다. 이거 꼴라오러 가려고 그랬다, 얘 내가 봤을 때.
파이로 그냥 top에 있어.
예. 내려가시게?
내려갈까 생각 중인데 지금 모르겠어요.
이거 우리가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크립은 다 잡아놨거든?
내려가. 이거 혼자 함, 혼자 함, 혼자 함. 내려가요.
야, 먹지 마, 먹지 마. 먼저 안 쳐도 돼.
그냥 대기만 볼게요.
얘네 치고 있어, 얘네 치고 있어.
이거
아, 죽었다. 아, 씨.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봐야 되는데 이거? 아, 빠져야 될 듯? 뭐야,
이거 큰일 났다.
못 볼 건 아닌데 근데?
이거 줘야 돼, 내 생각에. 아, 이거.
바텀이 야, 어떻게 저 조합에 지냐? 신기한 애들이네. 많이 엄이었나 보구나 루싱리스가.
아니, 루싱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제라오라 문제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요싱 이거 요싱 우리 아니구나. 뺏었어요?
나 9 찍었어?
아유 잡아야 되는데? 이건 잡았다 이거 타면. 잡았는데?
나이스.
그거 더 가지마. 다이빙. 빛이 터졌다. 다이빙 뒤로 한 번 더?
오.
터주지 저거. 뭐냐, 요싱이 죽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저거? 보템도 아니라?
도와줘.
이게하고 잡자잉?
빼자.
쿵.
힘들다.
아, 공 두 개 다 뺐다.
오.
아, 안되겠다. 솔라빈 조심. 아, 못 맞췄네.
준비해야겠다. bottom으로 간다.
응.
탑감.
잡을 수 있어?
못 잡을 듯.
밑에 루카리오 보여?
빼.
쌍buff? 이상할 것도 있다.
바텀 감.
아, 합 혼자 막을게.
바텀 준비해줘요. 공 98%. 나 이거 볼게.
오케이.
내가.
치고 있어, 얘네. 얘네 치고 있어. 초기화 됐다, 초기화 됐다, 초기화 됐다.
탑에 둘이야, 탑에 둘이야.
아우, 아파.
저거 잡을만 하지 않나?
잡을만해, 잡을만해.
오케이, 이거 먹었다. 나이스. 바로 탑감.
탑건
잡아줘. 잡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내가 넣을, 아, 불비가 넣어.
아니, 컨.
하고.
불비가 넣어, 불비가
약간
이거 잡으면 되겠는데? 잡아줘. 아, 그냥 내가 넣어. 아.
아, 이거
이거 근데 넣긴 했어야 되는데.
큰일 남, 큰일 남. 이거 못 넣었는데. 어.
넣을 수가 없어. 40개여서 쭉 견제 있으면 못 넣는 상황이었어.
난 같이 콜이 안 맞았네.
꼴사가 아니어서
다시.
응.
그냥 이거는 그냥 양보 안 하고 넣었어야겠다.
좀 있은 듯?
욕심 안 부리고.
아, 넣을 수 있었어. 파이어. 근데 이거는 말했어야 되는 거였어.
내가 넣을 수 있었다고?
아니? 아, 넣을 수 있었어. 혼자였잖아. 파이어로가 안 치고 그냥 같이 봐줬으면. 어차피 뭔가 확정이었어.
여기 루카리오 패시브 빠졌어?
파이어로 따라다니면 될 듯? 내가 아래로 가야 돼, 이제. 아니다, 내가 살릴게.
자, 잡자. 나이스. 얘도 잡자. 잡을만하다. 나이스.
공 빠짐.
자, 세봉.
뭐야.
새 공 빠짐.
오케이.
나 내려감.
새 잡아, 저거 다 빠졌어.
아, 씨.
또, 아, 못 보겠네, 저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새 혼자 탑에 있어, 새 혼자 탑에 있어.
아, 못 보겠다.
bottom에 둘 보여 일단.
응, 내려가는 중. 이거 그냥 앞에서 뚫어도 돼. 불비. 어차피 기티도 있고 다 있잖아. 궁도 있고. 뚫자?
가고 있어.
뚫어, 뚫어, 뚫어. 죽어도 돼. 안 죽어, 어차피. 그냥 간 다음에 궁 써서 잡으면 돼.
맨 부셔볼게요.
얘네도 공 썼다.
나이스. 보자, 이거.
집 갔다 미드가.
척.
치자. 아, 이거 좀, 우리가 유싱이 아니구나.
저죠. 제가 봄. 제가 저쪽 봄. 시야 봄. 새 봄. 제가 새 봄. 새 오른쪽 아래에서 오거든요. 공중 내기에서.
이거 그냥 그것만 하는 식으로 해. 어차피 안 먹을 거야. 이거 쳐야 되나? 아, 와야지 치는데 이거는 그냥 기다리자.
우리가 이기고 있진 않, 어?
치면 되겠는데?
친다, 이거.
궁 써도 돼. 그냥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이거 파이어로 먼저 잡자, 이러면.
상대 둘 공 빠졌어요. 요싱이랑, 아니 요싱이래. 그 닌자랑 새.
와.
오케이.
먹었어.
자, 아래쪽 감. 미드 가줘요.
넣으러 가야 될 듯? 넣으러 가야 될 듯?
내가 위로 가.
막으러 가?
루파 아래. 루파 아래.
이걸 막으러 안 간다고?
막으러 가거라. top은 내줬고. 잘 막으면 돼.
아씨.
넓게.
루카 딸피? 그 부시에 있어요.
나이스. 지금 개구리 간 거 같아? 우리 쪽으로.
오케이.
응? 오라 그래. 넣을게.
37개 개구리.
해볼게요. Bottom 혼자서 막을 수 있을 거라 믿어.
넣을게.
한번.
척척척척척.
넣을게.
나이스.
그러니까 저희가 그 꾸밀 때 뭔가 포인트를 캐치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